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버스타입니다. 오늘 연근조림을 하고 있는데요. 예, 처음부터 영상을 찍으면 너무 길 것 같아서 예, 지금부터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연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예, 다른 분들은 뭐 식초물에 담그고 한번 또 데쳐서도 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데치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합니다. 어차피 간장이 들어가면은 색깔이 입혀지니까요. 예, 식용유를 넣고 예, 볶아줘요. 코팅을 입혀주는 거죠. 그러니까 연근에다가 그렇게 볶다가 조금 투명해지면은 물을 조금 약간 잠기도록 붓고 뚜껑을 덮고 끓여줍니다. 뚜껑을 안 덮으면은 빨리 안 익어요. 뚜껑을 덮은 다음에 예, 한참 끓여줘서 졸여주는 거죠. 물을. 예, 간장하고 집간장하고 진간장을 조금씩 섞어서 넣고 볶아주다가 물량이 어느 정도 예, 졸아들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물엿을 넣어놓은 상태거든요. 물이 어느 정도 졸으면은 물엿을 넣고 좀 뒤적거리다가 설탕을 한 스푼 넣어요. 조금 많다 싶을 정도로 예, 그렇게 넣고 여기 이제 생강즙도 들어가고 후추도 뿌려주고 저는 이제 마늘, 예, 마늘도 좀 넣었어요. 맛있게 하려고. 그리고 좀, 좀 매콤하게 하려고 청양고추도 들어가고, 예, 예, 지금부터 더 졸여 보겠습니다. 이게 끓이다 보면은 얘가 이제 윤기도 많이 나고 맛있는 색깔이 나거든요. 네, 설탕은 안 넣는 것보다 넣는 게 더 색깔도 잘 나고, 예, 맛있어요. 예, 굳이 흑설탕이 아니래도 흰설탕 넣어도 돼요.
지금부터는 좀 센 불에다가 졸여주는 거예요. 이제 불을 세게 하고 여기 청양고추하고 후추하고 또 생강하고 이렇게 넣는 거하고 안 넣는 거하고 맛이 틀려요. 넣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윤기가 많이 나죠. 설탕 양은 여러분들의 입맛에 가감하시면 됩니다. 예, 연근이 아주 맛있게 잘 졸여졌습니다. 예, 여러분도 이렇게 맛있게 졸여보세요. 지금 이제 참기름을 좀 넣고 깨도 좀, 통깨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불을 끄고요. 아, 연근이 맛있게 잘 졸여졌습니다. 여러분들 연근 졸일 때 생강즙하고 후추하고 예, 꼭 넣어보세요. 청양고추하고. 그러면 맛이 훨씬 더 맛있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